초키 크리스티 게코 밥 주는 거랑 레오파드 핸들링 해볼 거예요. 먼저 크리스티 밥을 줘볼까요?
네, 초키는 뭐래?
이 푸드랑 또 접시, 그릇이랑 키, 푸드. 참고로 이거는 칼슘, 칼슘도 많이 들어가 있는 푸드예요. 이제 푸드를 넣고 가도록 합시다. 냄새가 약간 바나나 냄새인데요?
아, 그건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왜 도...
바나나 코코아. 인 것 같아요.
너무 많이 하지 마. 조금만 하면 돼.
물, 물.
물 여기 있잖아. 그 위에 있네.
네, 네, 만져볼게요. 물! 오케이.
나 그냥 토끼 손에 올려봐도 돼?
여기도 같이 앉아. 아니 아니 아니.
나 저희도
밥 줄 때 같이 해야지.
물 많이 넣어야지.
이 섞여 냄새가 좀
어, 이, 이 친구는 누군가요? 소개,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이루이예요. 제 동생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전 이루입니다. 이제 토끼를 꺼낼까요?
아니 아니 이따가 이따가 밥 먹을 때.
사랑이 배고픈가 봐요. 사랑이가 나오려고 하는데요.
지금 꺼내볼게.
사랑이도 유튜브 찍으려고 그러나?
아빠 이거 넣었어?
음.
야, 이제 초키 갖고 와봐. 밥 먹이게.
안녕하세요. 전 이루입니다. 토끼를 이제 밥 먹여야 돼.
아, 사랑이 물 마, 사랑이 물 마시려고 하나 보다. 물, 물 마신다. 물 마시면 찍어야 되겠다.
야, 형아, 초키 좀 줄 수 있니? 형아가 밥 줘볼게. 자, 여러분 이제 초키, 여러분, 이제, 여러분, 아빠 초, 밥.
<gasps> 물 마신다, 사랑이.
이제 초키 밥 줘볼까요?
아, 루이도 들어볼래, 아빠. 아, 이제
야,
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, 안 돼, 안 돼.
루이.
가만히 있어.
아, 루이도 해볼래.
야, 하지 마, 루이야, 나와.
아, 음, 풀을 조금 섞어야지, 더.
안 먹어?
아빠가 줘볼래? 내가 카메라 찍고 있을게.
아니, 아니, 줘봐.
나 사담이.
먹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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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.
엄마, 아까 토끼 밥 먹어!
어, 잘 먹는다.
배고팠나봐.
어머.
오분.
어, 루이가 잘 찍고 있어.
아빠, 아빠.
오.
오.
아빠, 아빠, 루이도 찍어줘, 이거.
잠깐 기다려, 기다려.
이것도 루이도. 아빠, 이것도 찍어줘. 실패. 이, 안녕하세요. 전 이루이 기자입니다.
오.
이샤메. 지금, 지금, 우리 형아가 토끼를 먹고 있습니다.
됐어, 됐어. 잘 먹네. 오, 엄청 잘 먹네. 오, 혓바닥.
어이구, 어이구. 엄청 잘 먹는데?
어, 아, 이제 루이 차례. 네. 딴, 딴, 따단,
야, 놔야지. 꼭 잡고 있으면 못 먹잖아.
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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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따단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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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오, 오, 먹었어, 먹었어.
먹었다! 먹었다! 먹었다!
먹었어?
다시 떨어졌다.
이루입니다. 여기, 여기. 아빠 무슨 개코야?
크레스티드.
크레스트 게코를 꺼내볼게요. 얘가 크레스트 게코인데요. 이 녀석이 아직 밥은 아, 아, 이제 누이가 쳐다볼래.
근데 계속 얘기해.
아니, 토끼가 지금 쉬고 있습니다.
<laughs> 밥 많이 먹었어요?
네, 밥은 아까 줬어요. 지금
응?
토끼가 지금 반응을 하고 있어요.
가만 놔둬봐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올라간다. 야, 여기 초키 놀이터인데?
어, 여기 생활할까?
<laughs> 얘 초키 올라가는 거 좋아하거든.
아예 놀이터 같은. 아,
꼬리 만지면 안 되고.
어, 묻어. 나 뺏기기 전에 묻었어.
하지 말라는 거야. 또 하면 큰일이야, 누이.
왜?
꼬리.